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자산시장 전반 흐름을 보면 트럼프 트레이드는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이제 트럼프의 오른팔이라고 해도 봐야 하는 머스크의 테슬라 주가도 계속 하늘을 찌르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금리도 월가의 전망처럼 오 퍼센트를 향해 가고 있고 사 점 오 퍼센트가 변곡점인 것 같은데 그렇게 미국 증시는 빠질 듯 말 듯 조정 중인 것 같습니다. 이제 하루하루 빠르게 트럼프 인사들이 내각을 빠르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트럼프 이 기에는 어떤 인사가 나오느냐가 사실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어, 결국 어쨌거나 트럼프의 명령에 좀 따르지 않겠습니까? 현재 미국 상하원이 전부 공화당이 이기면서 모두가 예상했던 것과 달리 어, red sweep이 현실화가 됐습니다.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 이십칠 년 전후로 이 년 안에 트럼프 이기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정책을 할 것 같긴 합니다. 어, 일단 그런 와중에 지난주 데이터들은 아직까지도 미국 시장은 견고하고 소비가 탄탄하고 노동시장도 아주 겨-, 아주 좋은 상황임을 알려주는 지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계속 낮아지고 있고 소매 판매 또한 전월비로 높게 나왔고요. 그, 그 전달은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씨피아이와 피피아이도 다시 반등하는 모습으로 물가가 올라가는 것 같은 방향으로 이제 틀었죠. 십이월 기준금리 동결론이 꽤 높은 퍼센티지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파월은 십 년물 기준금리에 어, 계속 upside 방향의 함의가 인플레이션보다는 성장이 받쳐주는 미국 경기에 의해서 높게 나와도 괜찮다는 말을 했죠. 일단 금요일 소매 판매 이후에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를 뚫어버렸습니다. 근데 뚫자마자 바로 block deal이 나왔어요. 무려 십육억 달러에 한화로 이조 이천사백억 원을 금리 하락에 베팅하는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거라는 세력들의 베팅들도 많았지만 지금 금리가 더 올라가기에는 불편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는 거죠. 일단 지금까지 시월, 십일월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은 드러켄밀러의 숏베팅 이후에 계속 시장에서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다 하방으로 달려들고 있는 상황과 많은 전망들이 앞으로 트럼프 이 기에 시행될 감세나 관세 정책이 어, 이런 공화당의 또 red sweep까지 모든 채권 시장의 악재를 다 반영하는 움직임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금리가 더 올라가는 악재들이 과연 또 뭐가 남았을까 곰곰이 저도 좀 계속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지금까지 딱히 생각나는 건 없는데 앞으로 노동시장 실업률이 고점을 내려가는 거와 찍고 다시 구인율이 저점을 찍고 다시 반등하고 어, 다시 미국 경기 회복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또 이제 인플레이션이 다시 되살아나는 움직임이라면 여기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트럼프 감세와 관세 그리고 부채 발행 규모가 늘어남에 따라서 나타나는 또 반대급부의 현상들을 보면 관세로 인한 무역량의 감소와 트럼프가 사랑하는 전통 셰일 오일 산업들을 다시 키워줌으로써 원유 가격들이 또 계속 내려가는 것, 그리고 오펙의 감산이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겠고 또 공화당은 이번에 바이든 민주당이 패배한 원인을, 주 원인을 인플레이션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과연 그들이 정책이 물가를 계속 자극한다는 것이 나타난다면 또 트럼프의 유연한 태도를 보면 물가를 압박시키는 거에 더 집중할 것 같긴 하거든요. 또한 그렇게 물가 자극하는 그 움직임이 보이면은 다시 바로 이렇게 정책을 틀지 않을까요? 또 내년에는 머스크의 도지, 정부 효율부가 말하는 연방정부의 쓸데없는 공무원 기관들의 현재 사분의 삼 정도를 그냥 날려버린다고 하면 또 그렇게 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머스크가 항상 했던 말은 거의 다 지키는 걸 보면 또 이조 달러 이상의 예산을 삭감할 수 있다고 하는데 사분의 삼을 날려버렸을 때 정부가 고용했었던 또 이제 공무원들이 실업자가 되겠죠. 분명 그것도 실업자가 된 공무원들은 분명히 실업률 데이터에 찍힐 거고 이제 비농업 고용지수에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죠. 또 현재까지 민간보다는 정부 주도의 일자리가 많았다고 하는 걸 감안한다면 실업률이 급등할 거는 내년에 볼 수도 있을 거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내년에 이제 미국에 있는 불법 이민자를 추방하는 게 백 퍼센트 확실시 되고 있는데 일단 트럼프의 생각을 볼 수 있는 트위터의 내용을 보면 군대까지 동원해서 추방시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대략 미국에 있는 불법 이민자들이 천만 명 정도라고 하는데 그들이 전부 추방이 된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물론 다 추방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미국 내 소비와 생산들이 다 위축될 수밖에 없다는 판단입니다. 미국의 이제 농장들에서 이제 생산하는 사십 퍼센트의 어떤 소비량이 불법 이민자들이 일하는 걸로 이제 생산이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산되는 것이 없어지면은 식료품 가격이 굉장히 뛴다고 말하고 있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렇게 어, 추방되었던 노동자들이 일을 안 하니까 그들도 이제 굳이 미국에서 소비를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생산량이 감소하겠지만 또 소비량도 같이 주는 거니까 이게 사실 또이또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어쨌거나 미국 내 소비와 생산들이 다 위축될 수밖에 없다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가 아니더라도 최근에 또 에이엠디에서는 전체 직원의 사 퍼센트를 해고한다고 발표했어요. 대략 천만, 천 명 정도의 고임금자들이 해고되는 것이고, 이번에 보잉에서는 깜짝 발표를 했죠. 노조들에게 앞으로 사 년간 삼십팔 퍼센트 임금 협상안에 최종 합의를 했는데, 바로 이제 십일월 십팔일 로이터에 따르면 워싱턴과 오리건에서만 이천이백 명을 해고한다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또 미국 스피릿 어, 저가항공사는 이번 유상증자에 실패하면서 파산보호를 신청을 했어요. 최근 미국에서 또 티지아이 프라이데이나 가구 제조 유통업, 유통기업인 콘스, 그리고 햄버거 체인 버거파이나 타이어 유통업체 에이티디 같은 잘 나가던 좀, 어, 기업들이 파산 신청을 하고 있고, 이런 흐름을 말해주는 것이 사실 지금까지 버텨온 인플레이션을 어, 계속해서 이제 소비할 수 있었던, 그 소비를 하면서 버텼던 소비자들이 앞으로 계속 어, 그 구매력의 감소로 인해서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이고, 고금리의 여파들이 계속 앞으로 더 나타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반대쪽을 좀 생각을 해보면 현재 채권 시장에서는 전혀 반영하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고, 일단 내년에 어떻게 되나 두고 보자는 움직임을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채권 금리가 완전 싼 건 아니더라도 자본 차익의 룸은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성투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